하기 싫어.
어, 너무 신나하는 게 너무 꼴 보기 싫어.
오, 사, 삼, 이,
이거 첫 줄에서 블러드지?
그렇지.
일.
음,
알아서 모으십시오. 잠깐 얘 낮추는데? <laughs>
<laughs>
어디까지 감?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
어, 얘까지, 얘까지는 생각 안 했는데.
저 난도질 중인데?
일단 열심히 쳐봐.
또, 또 어제 또 세이노 마냥 저러고 있네. 아.
버리고 달려. 걸린다.
아, 또
됐어.
아, 좀 꺼져, 푸나.
<laughs>
이게 날이 섰어.
대추 자식, 대추 자식이, 씨. 바닥 깔고 와.
다 말려.
가스펀치 날려야 되잖아.
깜치.
와, 딜 센 거 봐, 또.
필명지 조금이라도
오, 좋다.
게임 세네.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
폰 세다니까.
역시 남한테 피해를 끼쳐야 딜이 잘 나오는 건가?
공략딜 안 해야 돼.
먹어야죠. 먹어줄게. 앞에는 알아서 먹어. 어, 좀 너무 좋아.
이 달달하다. 아니, 왜 페인 같은 애들로 가면
아, 이거 죽겠네. 잘 못하네.
강한지. 이 팀 세다. 잘할 수 있는.
친구들도 삼 렙이 칠백육이니까.
내가, 내가 남때는 팀
응, 사실 살아남은 애 중에서 강한 애들밖에 없긴 해.
사망 땅으로 강하다는 증거.
에이맨.
에이네.
그래, 먹어치워.
안타를 왜 이렇게 오래 떠는 거지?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치고 어둠의 품에 안겨.
우와!
이거 비밀 먹어줘봐.
어,
아니.
폰이 폰이 짧아가지고
아.
에휴.
그 사람이 미래다. <laughs>
역시 그 사스펜스가 티가 안 나네.
이게 배추야. 이게 배추라고.
되게 많이
어, 왜, 왜 이렇게 많아?
깜빡이네.
아휴, 저, 저 이상하게 뛰는 거 봐. 목걸이가 무거워가지고 저거.
그니까.
허리가 좀 무겁네.
이 건물, 건물 사이에 낀 거 봐, 진짜.
먹어치워.
건물 사이에 피어난 화면이야.
전 공은
아우, 짜증나.
아, 짜증나 진짜.
배를 채 어둠의 품에 안
건물 사이.
<laughs> 아우, 게임할 맛 안 나는데.
아, 오늘 그냥 세게 가지 말걸. 아, 그냥 잘까 하니.
아, 그냥 두 번 돌걸.
기분, 기분만 안 좋아졌어.
아, 괜히 돌자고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산초님이랑 그냥 둘이서 돌걸.
뭐?
<laughs>
그러니까, 아, 괜히 불렀어.
아니, 근데 내가 돌았으니까 목걸이도 균형할 수 있는 거야.
너 좀 조용히 해봐.
아, 그래.
아, 어떨 땐 딜이 잘 나오고 어떨 땐 개똥같이 나오고 이거 뭐야 이거.
풀디 차이 아니야?
필멸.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지.
안 되겠다. 근딜부터 저거 해야지. 씨. 아!
대상을 정해요.
그래, 먹어치워. 전부 다 공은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
그냥 끝. 어, 전투가 안 끝나.
하고 좀 쉬었다.
아, 짜증나.
먹어치워. 넌 공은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
아, 힘들어. 손가락 아파.
내 손가락이 너무 아파. 안 끝나.
그만해. <laughs>
지금 몇 분째 전투해야 지금.
아, 그지 같은 체인 플레이.
근데 잘 하지 않지, 맞아.
아, 잘하던 말든 상관없어.
그냥 딜러들은 손이 아파.
아, 짜증나.
빨리 가야 돼.
예, 칠 초 뒤 바뀜. 난사. 바닥.
그래, 먹어치워. 전부 다 공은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
난사. 바닥.
다 내려갈게.
어우.
이 몰아잡으면 되지 않나?
네, 몰아 잡아도 돼요. 아마도.
그 대현이만 좀 힘든 거잖아.
진짜 저 인성 봐.
예.
그래요.
진짜,
먹어치워.
진짜 나쁘긴 했어.
전사.
근데 뭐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네.
곰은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요.
이게 사실 탱을 대현이가 노는 거니까
어, 블러드.
아, 맛있어.
난 탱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풀링을 그냥 대현 씨가 한 거야.
기도하고 탱 잡고 얼마나 좋아.
하. 시다이. 블러드 온다.
끝난 거야? 나 이제 만화 탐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이제 잡을 몹이 없어.
응.
<laughs>
어우, 너무 깨끗하다.
깨끗하지.
어우, 기지개도 피네, 저 친구.
아, 뭘 더 붙여서 잡아야 효율적일 것 같았네. 그러더라.
얘에서 불러둔가?
응. 붙여서 잡을까? 아니다, 그냥 하자. 대현이가 다음에 나랑 게임 안 할 수도.
바로 감?
이미 목걸이 때부터 안 할 수도 있어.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
아이, 왜 그래.
어, 뭐야, 뭐야.
오, 씨, 뭐야?
이거 바닥 맞으러 바닥으로 들어가서 그래, 탱이. 탱한테 붙이는 거는 바닥으로 들어가서 맞더라고. 이거, 이거.
아, 이거 몰아붙였어.
바닥으로 아예 들어가서. 이렇게 하더라고. 어.
아, 일단은 좀 몰아가지고.
아, 그럼 바닥 확실히 많다.
길면
좋다, 이거.
저번에 가서 배웠어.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었던
음, 역시.
우리도 글로벌 좀 가야 돼.
너무 의미감이
근데 난 안 가고.
아!
바닥 개똑같이.
그러니까?
아!
뭐 하고 있냐?
오, 아니, 저번에 페이크 안 주더니 얘 왜 갑자기 이번엔 페이크? 우리 자리 옮겨야 되지 않아?
어디 있어? 힐, 좋아.
아! 그치. 어우.
대응 빨라.
그것도
우리 빼자. 방선 바로 와요.
생각 좀 생각 좀 더. 아, 이거 딜러가 돌렸구나.
더 와야 돼.
네, 애매하다.
어, 나 잠깐. 나 공포, 공포, 공포. 안 돼!
나갔구나.
어, 살았다. 어떻게 살았지?
알았어.
어떻게 살았누.
우와.
나 어떻게 살았지?
예, 나나나나 데려가줘. 아니, 씨. 오, 살았다.
아, 해제 아끼길 잘했다. <laughs>
Thank you. Thank you.
왜 이렇게 별로 안 왔어?
아니야, 전투 시간은 안 걸리네. 이 분? 아, 블러드 있어서. 잡아버려. 전투 끝나자마자 또 전투야.
저번에 여기 엄청 많이 모아가지고 바로 전멸하지 않았나? 아이고야.
어, 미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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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왜, 왜, 왜 이렇게 아파?
일단 타워 정도
그 사악한 화살이 되게 좋다.
아니, 아니, 이건, 이거 맞아?
사악한 화살을 누가 어떻게든 잘라야 돼.
이거 매직 아까는 와.
<laughs> 한 번씩.
한 방당 개 아픔.
어. 저게 찰 때마다 출렁출렁 하거든요.
콜링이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아니 그리고 지금 쿨기 하나도 없는 상태인데.
일단 일단 그냥 완전 좋았어.
이걸 살리네.
나, 나 쿨기 다 썼어.
어, 역시 천혜전.
천에 천.
역시 천혜전.
칠, 십, 십오 초 뒤에 제 바뀜. 근데 뒤에 애드남. 뒤에 조심. 났음.
근데 아직 그렇게 막
지금 끌고 가면 됐듯? 간다니? 아, 가셨네. 내가 죽을 듯? 나 못 갈 듯?
그쵸.
미치겠다. 맞나? 아, 낫다.
아, 대박.
미안해. 아, 뭐, 뭔데 아파?
아니, 나 어그를.
중첩이 엄청 아파. 깨무리한테 엄청 물렸어.
막 기다려.
저, 전부 가능하면 전부 다.
잠깐만.
야, 내가 할게. 전부 내가
그래, 먹어치워.
할게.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
깨무리가 너무 아파.
꼬마리가 그 개랑 비슷한가 보다.
내가 칠 때마다 중첩 쌓이는 거야.
어, 중첩 쌓여가지고 한 틱당 막 백오십만씩 밖에.
내 힐량이 못 따라요. 그래서 게다가 난도질이 내 평타 한 대 때려가지고 나 죽어버렸어.
근데 품 세다.
응, 세다.
진짜 센데?
아, 바로마.
삼, 이, 일.
근데 이게 그거지. 세기에서 풍운이 세긴 센데 데려갈 이유가 없어.
필멸자, 조금 더 주도권을 주고 싶어서 널
아니, 아, 근데
깡. 아무것도 없어.
뭐 할 게 없지 않아?
그냥 맞으면 돼.
아파.
어우, 나? 오, 나이스 포지션. 깔끔하다.
아쉽고.
먹어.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
아, 망했어.
아직 못 잡았어.
아,
어우, 세다. 대기.
여기.
그래, 먹어치워. 선, 손을 해리쳐 어둠의 품에 안겨.
음, 정말 세구만.
둘째. 광희 두 명.
필멸자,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달이지.
아씨, 개구리다.
두 명.
공략.
그 십일 분.
삼, 이, 일.
가능한가?
블러드 오면 바로 써도 돼요.
예.
세계의 순간을 맞이해라!
아, 오면 죽었다.
되게 빠졌어요.
그,
블러드 가시죠.
이들의 고통이 줄 것이야. 이들의 깨달음을 줄 것이야.
네.
그래, 먹어치워. 전사 공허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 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
한 번도 안 걸려.
아니,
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
야.
아니, 씨, 그만 좀, 씨.
아, 나 거기도 있어.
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
어디 있지?
여기.
필멸자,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다. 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
어, 잘 됐다. 어우.
내가 필요한
어, 왜 이렇게 전투가 긴 거 같지?
너무 빠듯해. 너무 길어, 그리고 실제로.
이거 여, 저기 시야 꺾어서 잡던데?
그러니까 옛날에 옛날에도 했는데
어, 여기로, 어, 거기서 잡더라고.
가자.
와.
이게 훨씬 낫다. 왜 안 오냐?
이렇게 하더라고.
피를 못 빨아 이렇게 하면? 어, 못 빠네? 아닌가?
아니야, 이건 똑같은데.
아,
그, 근데 좀, 조금 더 빨리 잡히는 것 같아.
필멸자, 조금이라도 주도권을 쥐고 싶어서 늘 안다.
이렇게 힘이 좋아지네.
그리고 여기서 불러들이더라고. 땅이 안 맞아.
어, 받았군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좀 난 거 같기도 한데?
네, 뭔가가 좀 더 빠른 것 같았어.
뭐, 그냥
그리고 훨씬 편하고.
눈이 안 해도 좋을 것 같아. 오, 좀 나 이게 낫다. 역시 문익점이 있어야 돼.
<laughs> Like 문익점.
Yes. 퍼킹 무콰시.
뭐였지? Like 문익점? 불도저인가?
몰라. 아, 블루스 맞네.
그래, 먹어치워. 전부 다 삼, 이, 공허로 배를 일. 채우고.
그리고 지났어.
어, 이게 무서워. 전사 짤방 되는 거야.
돌진 두 번.
긴장해야 돼, 이거.
이번에 그 레이드에서도, 레이드 대회에서도 악사 불쌍하더라.
아, 봤어요.
또독도.
형님 늦겠다며.
근데 악사 어쩔 수가 없어. 구슬 먹으려면 와리가리 쳐야 되는데.
그리고 그거 지옥칼날 일 초 버그 때문에 그런 거라며, 그거.
맞아, 그, 맞아. 그것도 그렇지. 지옥칼 버그도 나오는 거 같아. 아, 지옥칼.
너무, 너무 날팔이야, 지금.
나, 나, 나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어, 다행이다.
먹어치워. 전부 다 공허로 배를 채우고 어둠의 품에 안겨.
이거 범위가 좀 줄어졌다. 줄어들었다. 원래 이거 한참 나갔어야 되는데.
어, 그러게. 어떻게 바꿨네.
계속 세게 밸런스 보장하니까.
좀 불합리하긴 했어. 왜냐면은 너무 풀자마자 부지런히 나가야 돼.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갈게.
내가 미, 내가 미친.
조심, 완전 스친다.
아, 불안하다.
진짜요.
불안하다.
아이템이 먹을 시간이
아이템 먹을게. 쩝쩝쩝.
오, 쉣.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불안하다.
조심.
어, 나는 일단 골드야.
오, 술사키즈 알다니.
Yes.
알다니돌 처음 봄.
오, 알단이 십일 단.
아, 나 아니다.
탐험할 장소를 찾으시나요?
까비.
나는 나는 새벽 인도자.
용은 너무 많이 처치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어깨 필요 없는데.
에?
아, 짜증나 진짜.
제발, 제발 목걸이.
아, 왜 짜증내냐, 과장님.
목걸이나 장신구.
과연?
목걸이나 장신구.